상당히 와꾸가 극혐이긴 하지.
안녕하세요.
아.
자, 화이팅, 화이팅! 아이, 까비, 까비. 수비콜, 수비콜. 인준 동민이가 많이 콜해줘야 돼.
미안해, 미안해.
오! 아, 이동민! 동민아, 밸런스 잡고, 밸런스 잡고. 패스 좋았다, 패스 좋았다. 인준, 인준!
갈라 그래. 없잖아 할 거.
Nice, 인준. Nice. 와이, 쓰리! Good shot, good shot. 수비콜! 동민, 인준, 수비콜. 인준이 거, 인준이 거, 인준이 거. 앞에, Good. 까비, 까비, 까비.
아이씨, 쓸데없는, 쓸데없는 파울 할래 자꾸? 손부터 붙이는 거 뭐야?
이러니까 우리가 팀 파울 써야지. <laughs> 잘했어, 인준. 수비, 수비, 수비. 인준아, 너 거야, 너 거.
와.
인준아, 그 위치에서 두 개째야, 지금.
와.
생각해! 침착해, 침착해! 이기고 있잖아. 열어줘, 일 대일 열어줘. 나이스. 잘 찔렀다. 잘 찔렀다. 잘 본다! 좋아, 괜찮아, 괜찮아. 잘 돌아.
인준, 왜 리바 잡으러 들어와? 세이프티, 세이프티.
팔 대 영으로 하냐, 팔 대 영으로?
하나 해줘야 돼, 하나 해줘야 돼.
아, 좋아.
어이.
파울 이럴 때 하란 말이야, 이럴 때 파울.
인준아 왼 이쪽 많잖아. 이쪽 많잖아. 이쪽 이쪽.
야, 뒤에서 콜 좀 해줘, 동민아.
잡아야 돼. 보면서 콜. 본인이
그렇지.
잡고 나이스 인준.
전반적으로 공격 괜찮아.
파울하지 말고 파울하지 말고 버텨 버텨. Good nice.
나이스, 잘 됐다, 잘 받았다. 정상 수비, 정상 수비, 정상 good.
잘 막았다. 야 인준아 너 가야지. 거기 두 명이잖아.
아이고.
콜에 의존, 콜 해주는 것도 중요한데 콜에만 의존하면 안 돼. 자기가 판단해야 돼, 보면서. 나이스. 공간 열어줘, 공간 열어줘. 됐다.
인준이 저래야 된다. <laughs> 수비 수비. 이쪽 많잖아 인준아. 그치?
Nice check, nice check.
어휴.
아이씨.
서, 서로 네 개씩.
안 나이스, 안 나이스 체크. 먹혔어요.
네 개째 먹혔어. 어씨.
삼 점 대잔치네. 아 삼 점 체크 한 번만 해보자. 삼 점. 위치 잡아야 돼.
뭔 게임이야 이게.
직선에서 미리 땡겨줘야지, 밀어줘야지. 삼 점 체크하러 나갈 수 있어. 콜 좀 해.
인준이 가. 그치. 인준아 니꺼 봐, 니꺼 봐, 니꺼 봐, 니꺼 봐, 니꺼.
아이고.
인준아. 이 올리면서 볼 수 있는데 한 발 더 떨어져갖고 양옆을 보여. 오케이 오케이. 볼레.
시간 보고 어떻게 해야 돼. 점수 차랑 시간 봐야지.
시간 쓰면서 시간 쓰면서.
한 방 더? 까비, 까비, 까비.
행복농구하고 가네 집에. <laughs> 안정적으로 수비, 안정적으로. 오케이, 자기 거 인준아, 니 거 봐, 니 거. 까비 까비 까비.
아니 두 명 다 밀어 수비를 왜? 한 명, 한 명 붙어 있어야지. 야이!
까비 까비.
들어가, 괜찮아. 그냥 백코트, 백코트, 백코트.
초 투커버 투커버.
하고 싶은 거야, 하고 싶은 거.
해 던져. 밀어.
어우씨.
오호. 원준이 미들 오늘 좋은데? 백코트 백코트 뭐해?
안 다치게, 안 다치게.
까비 까비 나이스.
안 다치게, 안 다치게. 하고 싶은 거 해. 공 잡은 사람 하고 싶은 거 하면 돼.
오늘 하고 싶은 거 해. 그래, 그게 하고 싶은 거야.
아유, 씨. 끝내.
먼저.